X의 5제곱 더하기 y의 5제곱, y의 5제곱, x의 6제곱 더하기 y의 6제곱 구하는 문제. 이거 교과서에서 나오는 문제인데, 우선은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을 얘를 먼저 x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2xy 그러니까 곱셈 공식 변형을 이용해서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3은 플러스 7이 되고, 그치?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을 구해야 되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자, 우리 곱셈 공식의 변형을 이용하면은 3xy 플러스 x 더하기 y. 자, 요거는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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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요거라 그랬는데, xy 플러스 y의 제곱 요 두 가지라 했는데 요거는 쓸 수가 없어, 그치? 응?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주어지지 않았다고. 그래서 요걸 이용하면은 얘가 마이너스 1의 세제곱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그래서 계산해주면 이거는 마이너스 1, 이거는 마이너스 9니까 마이너스 10이네, 그치? 자, 그래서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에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을 곱해준 거는 x의 우선 분배법칙 쓰면은 5제곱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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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제곱이구나. 그 다음에 x의 세제곱 y의 제곱 더하기 y의 5제곱이니까, 자, 이걸 x의 5제곱 더하기 y의 5제곱, 그 다음에 공통인 게 y, x, y 각각 제곱이 있으니까 빼내고 x 더하기 y를 더해주면은 요렇게 정리가 되네, 그치? 이 상태에서 이제 앞에서 지금 써먹었던 거, 앞에서 써먹었던 거, 앞에서 구했던 거 이제 써먹어야지, 그치? 그래서 x의 5제곱, 그 다음에 x의 5제곱과 여기 다시 써볼게. X의 5제곱 더하기 y의 5제곱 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구한다? 자, x의 제곱에다가 y의 제곱, x의 세제곱에다 더하기 y의 세제곱에다 요거 요쪽 좌변으로 넘겨주는 걸로 이용하면은 x제곱, y제곱, x 플러스 y. 자, 이렇게 되지? 그럼 제곱은 근데 아까 7이라고 구했고, 세제곱은 마이너스 10이라고 구해놨고, x제곱, y의 제곱은 아까 식에서 주는구나. 아까가 아니라 식에서 주어졌고, 그 다음에 더하기는 마이너스 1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자, 이거는 이거 해주면 마이너스 70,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요거의 제곱이구나. 제곱. 제곱을 빼냈으니까는 이거는 플러스 9가 되네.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61이 되고 요거 하나 찾았고, 그 다음에 x의 6제곱, y의 6제곱은 어떻게 구할 거냐면, 자, x 세제곱의 세제곱의 제곱이고 얘는 y 세제곱의 제곱인데, 자, 다시 써주면 이거 어떻게 쓸 수 있냐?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2 x의 세제곱 y의 세제곱. 곱셈 공식의 변형인데 이게 헷갈리면은 이렇게 넘어오는 게 헷갈리면 요 중간에 요걸 껴놔. 자, x의 세제곱을 large x라고 치고 y의 세제곱을 large y라고 치면은 이거는 자, large x의 제곱 플러스 large y의 제곱이니까 이거 곱셈 공식의 변형이잖아, 이거. 그치? 2xy. 그리고 원위치 돌려준 게 이거야 지금. 그치? 자, 요 상태에서 <clears throat> 계산해 주면 되니까, 자, 얘 같은 경우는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은 앞에서 구해놨어. 마이너스 10이라고. 그 다음에 이거는 x 곱하기 y의 세제곱이니까 x 곱하기 y는 마이너스 3이라고 그랬어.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은, 자, 이거는 100. 그 다음에 이거는 마이너스가 홀수승이니까 마이너스 3에서 플러스, 그 다음에 이거는 세제곱하면 27에 2를 곱하니까 54. 자, 그래서 이게 154가 되네. 그래서 지금 구했던 아까 마이너스 61이랑 154를 곱해주면 된다고. 더해주라는 거구나. 어? 그러면 이거 더해주면 되네. 그럼 얼마? 93 나오네. 93. 자, 이 식에서 쓰면 얘 5제곱과 5제곱을 더해준 건 61, 6제곱 6제곱 더해준 거는 154. 그래서 얘가 93이 나온다.